반갑습니다. 더쥬입니다. 매장으로다가 레오파드 게코들이 새로 왔거든요. 이 친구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대부분 이제 만다린 계열들 새끼들이 나왔는데요. 이쁘게 생겼죠? 여기서 한 달 정도 지나면 이제 일반 렉사로 다 옮겨져요. 지금이 엄청 성장속도 빠를 때입니다. 정말 이쁘죠? 이때는 약간 웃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반 tangerine보다 확실히 색상이 짙어요. 특히 얘, 얘는 색깔이 정말 이쁜 것 같아요. 약간 붉게 자랄 것 같습니다. 위쪽에는 이제 디아블로 블랑코가 들어왔거든요. 허옇죠? 생닭같이 생겼어요. 이거 호불호가 갈려요. 하얘서 이쁘다는 사람들이 있고요, 징그럽다는 사람들도 있는데요. 저는 약간 징그럽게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만다린 계열들. 피자 같은 거 먹을 때 위에다 얘네 토핑해놓고 먹으면 시큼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은, 오, 너 얘, 얘가 왜 여기 들어와 있어? 얘 갤럭시는 딴 데로 옮겨줘. 아, 슈퍼스노우.
네.
그리고 옆에는 갤럭시 베이비. 아무튼 레오파드 게코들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자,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블랙킹 스네이크도 새로 들어왔어요. 여기요. 감사합니다. 양바.